자, 문화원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또 유튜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요즘 아우 눈도 가끔 오고요. 아주 바깥을 쳐다보면 막 흰 꽃이 막 방글방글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하죠, 여러분. 자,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하고 겨울 노래를 한번, 왜 우리가 왜 음식도 제철 음식이 있듯이 이 노래도 제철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겨울 노래로 여러분하고 한번 출발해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 예전에 우리 왜 동동 구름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은 아마 너무 좋은 게 많아서 뭐 피부가 다 반질반질한데 옛날 엄마들은 이것도 아껴 쓰고 그랬죠. 그래 동동 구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옛날 우리 엄마를 생각하면서 한번 동동구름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이. 동동구루무 한 통만 사면 온 동네가 곱던 우리 엄마, 지금은 잊혀진 추억의 이름, 어머님의 동동구루무. 바람이 문풍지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원손을 호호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우리 엄마. 아, 동동구루무. 예전에 이 노래 할 때 우리 문화원 우리 학생들이 많이 울었다 그러더라고요. 엄마 생각나서. 예, 엄마 생각나는 노래죠. 또 겨울철에는 더 엄마 품이 그립습니다. 빰빠바밤 빰빰빰 빠바바바밤. 동동구루무 아끼시다가 다 못 쓰고 가신 우리 엄마, 가난한 세월이 너무 서럽던 추억의 동동구루무.
달빛이 처마 끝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뒷밤을 호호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울먹이던 우리 엄마. 아, 동동구루무 바람이 문풍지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원손을 호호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우리 엄마. 아, 동동구루무. 자, 이런 노래하면 옛날 고향 생각도 나고 엄마 생각 나는데요. 정말 옛날에는 하고 지금 옛날이라 봤자 제가 어렸을 때 뭐 몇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 우리나라 경제가 진짜 하늘과 땅이에요. 자, 우리나라에서 태어나신 거를 어떻게 보면 여러분 어쩌고저쩌고 자꾸 흉보고 욕하지 마시고 정말 잘 태어났구나. 지금도 뭐 밥을 굶는 나라도 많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학교 갈 때 엄마가 요만한 바가지에다 물 떠다 주면 거기서 이렇게 쪽 이렇게 세수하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쵸? 그런 시절도 있었고 그런 거에 비하면 지금 얼마나 우리가 행복합니까? 그냥 수도꼭지 열면은 뜨거운 물 펄펄펄펄 나오죠. 옛날에는 화장실 한번 가려면 그냥 온 식구들이 다 동원해서 줄줄이 줄줄 따라가서 응? 한 사람은 저기 뭐야 그 불 들고 있고 한 사람은 망 보고 있고 그러면서 화장실 다녀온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 지금은 어디 그래요. 집안에 화장실이 몇 개씩 있고 얼마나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까? 거기다가 예전에 우리 엄마들은 부엌에서 일할 때 보면 뜨거운 물 틀어서 손에 장갔다 빼고 담갔다 빼고 이러면서 부엌 일을 하셨어요. 지금은 어디 그래. 집에 그냥 물 틀면 그냥 온수가 척척척척 나오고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러니까 엄마 생각을 하면서 한번 옛날 우리가 어렵게 살던 시절을 생각하면서 살아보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면서요. 요번에 새로 배울 노래는 다듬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다듬이. 다듬이가 알죠? 여러분 옛날에 엄마들은, 우리는 지금은 이게 다림질 하지만 옛날에는 그 뭐야 뭐라 그래? 다듬이 돌이라 그러나요? 그 돌에다 이렇게 방망이질 했던 다듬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손빈아라고 하는 가수가 새로 낸 노래인데 한번 여러분 같이 한번 다듬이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자, 옛날 엄마, 살아계신 엄마 물론 잘하시고 돌아가신 엄마도 생각하고 지금 우리가 너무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보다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장독대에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자, 요즘은 뭐 우리나라가 좀 트롯 열풍이죠. 예, 아주 트롯에서 보니까 뭐 우리 초등학생 아이들도 그냥 꺾기도 잘하고 돌리기도 잘하고 그냥 두 번도 꺾고 세 번도 꺾고 그래요. 이 노래는 좀 꺾으면서 하고 엄마의 고단함을 노래한 노래입니다. 엄마의 고단함과 외로움과 고독함을, 특히 우리가 겨울 밤 하면 더 좀 고독한 게 느껴지는 그런 노래예요. 그래서 밤잠을 못 이루시면서 밤새도록 다듬이질 하시고 바느질 하시는 그 엄마의 고단함을 노래한 노래가 다듬이라는 노래입니다. 그걸 아시고 문제 하나하나 한번 가볼게요. 자. 아유, 다듬이질 그 하는 거 보니까 예술이던데 엄마들 그냥 쿵짝쿵짝 박자 잘 맞춰가면서 <laughs> 드럼 치는 것보다 더 잘하시더라고요. 자, 앞에는 우리가 겨라고 해서 겨는 여기 하얀 여기 비어 있는 건 두 박자예요. 두 박자. 여기 비어 있는 거는 두 박자. 요건 박자 표시는 항상 요렇게 합니다. 한 박자, 두 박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 하얗잖아요. 요건 하얘서 한 박자예요. 두 박자. 근데 요 옆에 이렇게 점이 붙었잖아요. 그러면은 요 점은 원 박자의 2분의 1을 말해요. 그래서 요거를 합치면은 하나, 둘, 셋 됩니다. 세 박자에다가 요거 합쳐서 하나 해서 네 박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노래하실 때 어떻게 한다? 겨는 몇 박자? 세 박자. 요거는 한 박자에서 겨 하고 세, 앞으로 쭉 잡아당겨. 겨우 이렇게 겨울밤 겨우 하고 이거 살짝 울 울 우 울 하고 올라가요. 우 울 하고 올라갔다가 울밤 해서 여기서 꺾어줍니다. 울밤 하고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세 박자 올라가면서 자, 겨울밤 창살 너머로 할 때 여기 창살에서 요게 반박자, 요거는 반박자. 반박자는 호흡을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이렇게 어떻게 한다고요? 창살, 그냥 창살 너머로 하는 거하고 창살 너머로 하는 거하고 전혀 다르죠. 여러분 호흡이 그만큼 중요해요. 노래는 우리가 음표라 그러잖아요. 음표. 음표는 요 쉼표와 음표가 합쳐서 음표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음표에는 관심을 갖는데 요 쉼표를 무시를 해요. 근데 쉼표를 무시하면 소리가 이쁜 소리가 안 나와. 이쁜 소리를 내려면 쉼표를 주는데 여기서 겨울밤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창살 너머로 하고 여기서 숨을 쉬어줘야지만이 이게 창살 너머로 하고 자연스럽게 소리가 속에서 복부 바이브레이션으로 소리가 나올 수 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머님의 할 때 어머님의 하고 살짝 올라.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여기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장 계단 타고 내려와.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여기까지 가볼게요. 아시겠죠? 예, 처음부터 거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짜리라라라. 겨울밤 창살 너머로 숨쉬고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자, 우리 엄마들은 정말 속에 속상한 일이 있어도 지금의 우리 여성들은 뭐 얘기를 하지만 옛날 엄마들은 다 가슴에 묻어뒀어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한숨을 푹푹 쓰는 거야. 한숨 소리가 할 때 한숨은 말 그대로 우리도 노래할 때 숨이 섞여 들어가. 한숨 소리가 이렇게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한번 한숨 소리가 가볼게요. 자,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근데 그놈의 한숨 소리가 밤새도록 나오는 거야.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어이할 하고 여기서 여기가 어렵네요. 긴긴 밤을 하고 반박자 쉬고 어이할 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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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가 살짝 반음 올라가고 꺼나 꺼나 이렇게 긴긴 밤을 어이 할 거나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자, 거기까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한숨 소리가서부터 가볼게요. 야. 어머니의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허이할 거나. 자, 그다음 또 넘어갑니다. 어이할 거나 까지 했어요. 세상살이 이제는 넋두리 하는 거야. 나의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보다야. 세상살이 세상살이 이렇게 동음으로 쭉 나오는 거는 두 개 두 개 묶어줘. 이렇게 세상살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세상살이 고달퍼도 고달퍼도 도가 살짝 올라가네요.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보다야. 보가 살짝 올라가. 시집살이 보다야. 그놈의 시집살이 고추당초보다 더 매운 게 시집살이라고 그래. <laughs> 요즘은 시어머니가 시집살이를 살아. 아주. <laughs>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laughs> 요즘은 그냥 며느리 뭐야 임신하고 오면 상전이지 또 애 낳고 오면 상전이지 그냥. 아이고 세상이 이렇게 바뀔 줄이야. <laughs> 좀 늦게 태어나서 결혼할 걸 그랬지 뭐야. <laughs> 우리 때만 해도 시어머니 앞에 그냥 얼어가지고 그냥 덜덜덜덜 떨었는데 그렇게 좋으신데도 이상한 게 어려운 게 시집살이잖아요. 그죠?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보다야. 거기까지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보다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이제 점점 이제 다듬이질을 하는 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이제 그 다듬이의 그 판에 그 두드리는 그 방망이를 저는 또 요번에 처음 배웠네. 대추나무로 만든다네요. 대추나무가 그렇게 단단한가? 하여튼 그걸로 만든대요. 그래갖고 그걸로 이렇게 두드리는데 예전에 시골에서 보면은 혼자 하는 다듬이질 소리도 멋있지만 그 두 분이서 짝을 맞춰서 하잖아. 그만 기가 막힌 거야. 우리는 하려면 이게 잘 안 되는데 엄마도 툭툭툭툭 톡톡 진짜 웬만한 진짜 이 악기 소리는 저리 가라로 멋있었던. 그래서 그 방망이를 뭐로 만들었다고요? 대추나무예요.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여기까지 해서 이제 점점 이제 무슨 막스로 올라가? 그 클라이막스로 올라갑니다. 오르가즘으로 올라가면 돼요. 아셨죠? 대추나무 갑니다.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이제 어디서 올다 장독대에 하고 그냥 자기 그냥 전복된 힘까지 다 내야 돼. 그냥 여기서 장독대에 숨어 울던 이렇게 갑니다. 이놈의 이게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이음줄이라, 이거 붙임줄이잖아. 이렇게 붙여놨잖아. 이거는 띄지 말라는 소리요. 그러니까 힘들어도 장독대에 하고 계속 끌고 가라 이 말이야. 숨어 울던. 자, 아랫배 힘을 딱 주면 된다니까. 아랫배 힘을 딱 주려면 어깨 힘 주지 말고 여기 쭉 빼고 배에다 배꼽 밑에 단전 힘을 딱 주고 장독대에 갑니다. 아셨죠? 장독대에 숨어 울던. 여기서 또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그 세월이 할 때 그에다가 밑에다가 살짝 시옷을 넣어주세요. 그 세월이, 그 세월이 하면 그 발음이 안 넘어가잖아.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아셨죠? 한 번 더 갑니다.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공짜 어머님의 하고 이제부터는 힘을 쭉 빼서 다듬이 소리, 어머니의 다듬이 소리가 막 기분 좋아서 두드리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일하고 겨울밤에 방에 갔는데 혼자 외롭고 쓸쓸하니까 한숨 지으면서 아이고 하고 자기의 그 한풀이를 다듬이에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소리가 더 뭐 이렇게 즐겁게 들리겠어요? 고달프게 들리고. 뭐 옛날에 뭐 엄마들은 빨래터에 가서 그냥 그 신랑이 속색이면 신랑 웃돌이 두드리면서 이씨 개나리 십장생 찾으면서 두드렸다는 <laughs> 말이 있더라고요. 아, 그렇게래 되고 살아야지 어떡하겠어. 그죠? 응. 어머님에서 살짝 꺾어가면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이렇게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이렇게 아시겠죠? 예, 한번 갑니다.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자, 2절 넘어가 봅니다. 자, 2절도 가사가 다르기 때문에 설명 다시 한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수가 세 박자라고 그래서 수수대 걸려있는 이 수수대는요, 사실 겨울철에는 굉장히 추운 거거든요. 수수가 저기 전에 여러분 왜 백일떡 할 때 수수파탄지 할 때 그 수수가 보면 굉장히 거칠어요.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수수대에 걸려있는 처마 밑에 거기다 또 바람까지 불어. 그러니까 얼마나 그 쓸쓸한 겨울을 뜻합니다. 수수대 이렇게 수 잡아당겨 수수대 걸려있는 이런 식으로. 자, 한번 갑니다. 수수대 걸려있는 처마 밑에 바람이 울고, 바람이 부는 게 아니라 바람이 울어요. 내 마음이 우니까. 처마 밑에 바람이 울고. 자, 한번 갑니다. 처마 밑에 바람이 울고 부엉이 소리가, 이 부엉이는 원래 밤에 돌아다니는, 제가 부엉이과거든요. <laughs> 부엉이 소리가, 아니 이상하게 아침에는 기운이 없는데 밤만 되면 술 문화가 되면은 막 기운이 펄펄 나는데 <laughs> 요즘 <laughs> 이놈 술도 먹지도 못하게 하고 9시 문 닫고 막 이러니까 <laughs> 기운이 없어. 부엉이 소리가 온 산을 깨우고 긴긴 밤을, 이놈의 긴긴 밤을 어떻게 허벅지를 그냥 저기 <laughs> 은장도로 찍어야 되나 어떻게 되나. 자, 거기까지가 가사가 다르고 그다음 다 똑같아요. 부엉이 소리가 온 산을 깨우고, 이 부엉이 소리가는 제가 볼 때는 어머니의 한숨 소리가 온 산에 깨운다. 그러니까 그만큼 엄마의 이 가슴이 까맣게 멍든 그 한숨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도 생각하면 우리 엄마들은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치요, 여러분? 이 노래 들으면서 또 쿨쩍쿨쩍 울지 말고 엄마가 살아계시면 엄마한테 좀 잘하고 돌아가신 엄마한테 한 번 더 그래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부엉이 소리가 온 산을 깨우고, 자, 갑니다. 부엉이 소리가 온 산을 깨우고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보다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장독대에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자, 이래서 1절, 2절 여러분하고 가사 다른데 이렇게 한 번씩 설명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노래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정말 우리가 엄마의 고단함을 생각하면서 엄마의 고향 향수를 느끼면서 오죽하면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고 부엉이 소리가 온 산을 깨우듯이 힘들었겠나. 그래서 그 힘들었던 그 시집살이를 생각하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손빈아라는 가수가 요즘 무슨 트롯 그 대전에 나왔어요. 그래갖고 굉장히 인물도 좋고 아주 노래도 잘하더라고요. 인물도 잘생기고 그런 가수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 한번 검색도 한번 해보시고 가수 손빈아 이렇게 해보시고 또 해서 한번 다듬이란 노래는 뭔가 한번 이렇게 한번 또 유튜브 들으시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다듬이란 노래를 여러분하고 같이 1절, 2절 하면서 한번 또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런 노래 참 좋아할 것 같아. 그죠? 딱이야, 딱. <laughs> 뽕짝 뽀삐비 뽕짜자 짜. <laughs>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 안거나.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보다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장독대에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아이, 눈물 날라 그러네 진짜. <laughs> 참, 세상에서 가장 듣기 좋은 말이 엄마래요. 엄마. 수수대 걸려있는 처마 밑에 바람이 불고 부엉이 소리가 온 산을 깨우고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보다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장독대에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보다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장독대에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자, 여러분 다듬이 잘 배우셨죠? 집에서 한 10번만 들으시면 아마 여러분 거 될 겁니다. 열심히 하는 여러분 되시고요. 집콕 방콕 하시면서 유튜브 방송 많이 들으시고요. 여러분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